근로장려금 연말까지 기다리시나요? 사실 1년에 두 번 미리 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 반기신청 일정 조건 꿀팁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. 반기 신청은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 일부를 먼저 받는 제도예요. 소득이 꾸준한 분은 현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죠. 대상 만 18세 이상, 소득 기준 충족, 재산 2억 4천만 원 미만. 소득 기준 단독 2,200만 원 홑벌이 3,200만 원 맞벌이 4,400만 원 미만. 근로소득만 반기신청 가능. 사업 종교인 소득만 있으면 정기신청. 2025 상반기분 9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 신청, 12월 말 지급. 2026 하반기분 신청 3월 1일부터 3월 16일까지 6월 말 지급. 반기 선지급액은 연간 예상의 약 35% 수준. 나머지는 다음 해 9월 정산에서 조정 지급. 재산에는 부동산, 전월세 보증금, 자동차, 예금 주식 등이 포함. 재산 1억 7천만 원 이상이면 지급액 50%만 수령. 신청 홈택스 손택스 반기신청 본인 인증 제출. 문자 안내받으면 링크로 간편 신청 가능. 지급 계좌 정확히 입력해야 지급 지연을 막을 수 있어요. 반기와 정기 중복 신청은 불가합니다. 소득이 급감하면 정산 때 환급할 수 있어요. 예 연백만 예상 반기 35만원 35만원, 정산 30만원. 기간이 짧으니 캘린더에 9월 1일, 3월 1일 알람 설정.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, 댓글 부탁드려요.